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주식TV입니다. 하태민 주식분석. 네, 오늘은요 214번째 시간으로 위메이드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요즘 위메이드가 상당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떤 배경으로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네이버 카페에서 하태민 검색하시면 제 카페 나옵니다. 들어오시면요, 데일리도 있고 장중 속보도 있고 특히 모든 자료는 제가 다 만듭니다. 자, 그래서 위메이드 코드 번호를 이렇게 검색하시면 종목 리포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들어가셔가지고요, 살펴보시면 되는데, 자, 위메이드는요, 제가 아침, 자, 그 다음 먼저 공지의 말씀, 매일 아침 8시 30분부터 10시, 그 다음에 오후 2시 20분부터 3시 20분, 이렇게 제가 장중 스트리밍 방송을 합니다. 개장시간, 폐장시간 같이 하니까 함께 하시면 도움 되실 거고요. 다시 보기 하는 분이 5배 정도 많다. 기업 내용 위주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위메이드는요, 지금 무상증자의 자본금이 174억입니다. 엉덩이가 많이 무거워졌는데, 미르4가 나오면서 올 상반기 매출이, 그 다음에 영업이익 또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는요, 미르의 전설이 도대체 우리가 저 또래 50대 올드한 분들은 야, 미르의 전설이 언제 미르의 전설인데 이거 가지고 아직도 울고 먹냐 하시는데요. 미르의 전설은요, 우리나라의 리니지라면 중국은 미래의 전설입니다. 그만큼. 근데 우리나라 인구는 5천만이지만 중국은 8억 명, 9억 명 아닙니까? 중국에서 가장 알려진 게 미래의 전설이고 두 번째가 뮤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아직도 우리나라의 리니지가 먹히는 것처럼 미르가 먹힌다. 그래서 미르4가 나오면서 올 1분기부터 완전히 달라져 버렸죠. 이익도 많이 납니다. 미르4가 출시됐는데 작년 11월 24일 됐으니까요. 그것들이 올 1분기부터 매출이 반영되는데, 지금 시장의 핵심은요, 미르4의 글로벌 버전입니다. 미르4는 미르4지 글로벌 버전은 뭐냐 합니까? 글로벌 버전의 핵심은요, 자, 여기 제가 설명해 놨을 건데요, 요겁니다. 글로벌 NFT를 배경으로 NFT 그래서 이렇게 non-fungible token 이렇게 하는 건데요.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각 이름표를 붙여준다고 할까요? 예를 들어서 100만원짜리 칼이 100개 있다 치시죠. 100개 있다 치는, 지금은 그 100개 칼이 다 똑같은 칼이지만 NFT는요, 각 하나당 이름을 다 붙입니다. 1번 칼, 2번 칼, 3번 칼, 4번 칼. 그래서 그 100만원짜리 칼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름표를 붙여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력이라 그럴까요? 우리가 농산물 꼭 이력 체크하는 거 그런 것처럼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 미르4의 글로벌 버전은 우리나라는 지금 게임이 NFT를 적용한 게임은 인가를 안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랑 중국이랑 싱가포르 이 세 회사 정도는, 세 나라 정도는 안 해주는데요. 그래서 국내에는 이 글로벌 버전은 가장 위믹스 이게 연결이 안 됩니다. 글로벌 버전은요. 그래서 핵심은요, 여기 있는 그 흑철이라고 있거든요. 미르포에 흑철이라고 기본적인 자원이라고 할까요? 이거를 10만 개를요, 하나의 드레이코랑 바꿉니다. 드레이코. 그 다음에 이 드레이코는요, 1.2 위믹스랑 바꿉니다. 이 위믹스는요, 빗썸에도 상장되어 있고요. 전 세계 한 5개 상장이 돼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얼마 정도 거래가 되고 있나요? 오늘도 지금 보면요, 빗썸에서 지금 1위믹스당 2,300원대 거래가 되고 있네요. 한마디로요, 그냥 그 게임을 우리 뭐랄까요? 우리가 꼭 그 아이템 베이가 내재화되어 있다 그럴까요? 근데 이제 앞으로 그래서 이제 이 위믹스를 10억 개를 정해놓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 위메이드가 만드는 위메이드 맥스가 최근에 금요일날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모든 게임들은 다 위맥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겠다. 그 다음에 NFT, 블록체인을 도입해 가지고 위믹스 기반으로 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요, 우리나라는 괜찮지만 예를 필리핀이다 이런 데 유저들은요, 흑철을 캐가지고 이 위믹스로 바꾸면 생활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는 위믹스는 공급이 10억 개를 제한되어 있는데 수요는 계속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위믹스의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위믹스 가치가 올라가면 또 유저들이 더 많이, 한마디로 게임을 하는 이 직업이 될 수 있다는 건데, 그래서 8월 26일 날 서비스 했는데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서버가 하루에 두세 개씩 늘고 있어서 11개였다가 지금은 82, 9월 16일 이상 9월 22일 기준으로 하면요, 지금 93개입니다.
자, 서버 하나당 한 4,000, 3,000에서 5,000명 잡거든요, 우리가. 그럼 4,000명이라 치시면요. 지금 4936, 432, 30 한 7만 명 동접이 나온다 하는 거고요. 계속 하루에 한 두세 개씩 서버가 증가한다. 그럼 지금 미르포 글로벌 버전은 전 세계적으로 성공하고 있다 하는 거고요. 또 이 위믹스 플랫폼을 이용한 이게 먹혀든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게임들은요, 지금 우리 이렇게 이 토큰과 연계된 게임이 한 두세 개 정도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그게 다들 캐주얼 게임입니다. 자잘한 게임이지, 이래처럼 대작 게임이 미르포처럼 대작 게임이 한 게 첫 사례입니다. 그게 지금 먹혀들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거는 앞으로 게임계 아주 중요한 뭐랄까 패러다임의 변화가 온다 할까. 이번에 지금 NC소프트가 현지를 조장한다 욕 바가지로 얻어먹으면 되는데요. 이제 미르포 글로벌 버전은 네, 이런 그 드레이코와 위믹스 간의 교환에 따른 수수료로 매출을 잡는다 하는 새로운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개념이 이제 먹혀들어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게임계에 한번 패러다임 바뀌는, 그래서 미래 위메이드가 이걸 계기로 해서 게임계의 어떤 선도기업이 될 수도 있겠다. 이게 지금 포인트입니다. 주가 상승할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미래의 전설인 IP가 중국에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많은 회사들한테 네, IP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미래의 전설 IP를 이용해서 게임들이 많이 나옵니다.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생각하면 하나 하면 뭐 한 회사랑 하지 뭐 여러 회사랑 해야 하지만 중국이 워낙 땅덩어리가 크기 때문에요. 여러 회사와 다 계약을 해서 이 IP 수입이 짭짤합니다. 그것 때문에 중국이 또 돈을 안 줘가지고요. 소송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소송도 거의 다 이겼습니다. 근데 뭐 이 소송보다는 이제부터는 소송보다는요, 중요한 건 좀 이제 미르포 글로벌 버전이다. 소송과 관련한 제가 자세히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자회사 이렇게 투자도 많이 했는데요. 그 중에 제일 눈에 띄는 게 라이언 하트 스튜디오라 해가지고 지금 국내 모바일 게임 1위 하는 오딘 개발사의 지분도 투자를 해서 요게 지금 상당히 가치가 있다 그럽니다. 요거로 그래서 재미를 보고 있다. 그 다음 위메이드 맥스는 상장사인데 엊그제 상한가 쳤죠. 네, 그래서 요것들도 여러 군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떠냐 한다면요. 이 부분에 지금 주가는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합니까? 한다면요. 지금 미르포의 서버가 계속 증가한다면 그냥 갈 때까지 가보자. 그 다음에 장외 그 코인에서요, 위믹스 가격도 계속 보자. 그래서 이 어쩌면 이 지금 먹혀들고 있는데 지금 글로벌로 먹혀들고 있어서 이게 되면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반향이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위메이드 주가는요, 그래서 게임계의 어떤 패러다임을 변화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그래서 계속 추적하면서 미르포의 서버 수도 추적하고요, 위믹스의 가치도 추적하면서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그래서 이들에서 뭔가 변화가 좀 흔들리는 조짐이 있으면 그때 판다 하는 마음으로 좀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하는 전략이 제일 합리적이고요. 그걸 위해서는 미르포의 그 서버 수, 그다음 위믹스의 가치 이런 것도 계속 관심을 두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에 포인트를 주고 위메이드 주가에 대응하는 게 제일 좋겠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제 카페 들어오면요, 기업에 대한 내용들 많으니까 여러분들 제 카페 모든 자료 제가 만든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